이 가격 자체가 너무 저렴하고 괜찮아서 유찰은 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인생을 맘껏 누려봐. 나이 나이 나이야 멋졌단 말이야. 인생은 단 한 번뿐이야. 남
짠! <laughs> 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제가 오늘 와 있는 이곳은 어디? <laughs> 여기는 전라북도 부안입니다. 오늘 아주 괜찮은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왔는데 지금 비가 오네요. 제가 이제 우산을 쓰고 어디로 갈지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지금 전라북도 부안읍의 봉덕리라는 곳입니다. 이 봉덕리에 지금 보시면은 한국신경외과라고 여기 병원이 바로 있고요. 이쪽도 보시면 아파트랑 상업시설들이 이제 모텔도 있고 이 근처가 이제 시내라고 보시면 돼요. 부안읍에 회사라든지 은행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 근처에 지금 다 몰려 있고요. 버스 터미널이 근처에 바로 있습니다. 자, 근데 오늘 여기에 아주 예쁜 상가가 1층 상가가 2천만 원, 단돈 2억도 아니고 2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따라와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은 여기 지금 초록색으로 샌드위치 가게가 보이시나요? 저 위에 간판도 보이시고, 샌드위치 가게가 여기서부터 저 끝에까지 아주 길지요. 이 1층에 가게를 하나는 샌드위치 가게, 하나는 사무실로 이렇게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건물이 지금 경매가 나왔습니다. 샌드리아라고 지금 가게가 있죠. 샌드위치하고 주스, 커피 이런 걸 판매하는 가게인데 이게 지금 경매로 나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근데 사실 근처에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주공 아파트에 저기 골프장도 있고, 근처가 전부 다 지금 보는 상업시설이에요. 이쪽에 와서 보시면 지금 여기가 이제 큰 도로변 쪽으로 나가는 바로 이제 쭉 연결돼 있죠. 여기가 이제 전북 부안의 버스터미널 근처에 이제 상업지구입니다. 바로 이 상업지구 뒷골목에 지금 샌드위치 가게가 나왔는데 너무 예쁘네요. 자, 이 골목에서 이렇게 보시면 저기 샌드위치 가게가 지금 바로 보이죠? 차량 통로도 굉장히 많고 꽤 큰 그래도 회사들도 여기는 많이 있어서 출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저 샌드위치 가게가 출근하시는 분들 점심시간이나 아침시간에 장사가 잘 될 것 같네요.
네, 저쪽으로 가서 샌드위치 가게 한번 다시 가서 제가 그 물건 소개 한번 다시 해드릴게요. 복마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제가 그 전라도를 너무 멀어서 사실은 서울에서 자주 올 시간은 없어가지고 자주는 못 오는데, 어머 저기 감나무 있어요. 감나무 좀 보여드릴게요. 도시에서는 요즘에 이런 감나무 보기 어려운데, 그쵸? 경기도도 별로 없는데, 오, 이거 대봉이다, 대봉. <laughs> 대봉이라고 하는 감나무예요. 세상에. 감이 아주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 주렁주렁. 가을이 느껴집니다. 그 물건으로 제가 저쪽으로 샌드위치 가게 다시 한번 가볼게요. 지금 이제 안에는 좀 들어가기가 그러니까 여기서 살짝 보여드릴게요. 한번 보세요. 그리고 저쪽에가 사무실이 있는데 사무실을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건물이 이쪽에서 이쪽이랑 이쪽이 색깔이 다른 것처럼 반반씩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사무실이고 이쪽은 샌드위치 가게인데, 자, 이 사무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안에서 보여주세요. 문을 열어놓고 지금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예, 살짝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사무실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사무실이랑, 예, 이 건물 전체가 사무실과 샌드위치 가게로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보셨죠? 여긴 옆에는 이제 화장실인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이 물건의 권리 분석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전주지방법원 정읍지원에서 진행을 하고요. 사건 번호가 2021 타경 2647, 2647 물건 번호 5번입니다. 5번. 이 물건의 그 매각기일은 10월 17일입니다. 10월 17일 월요일 날 10시에 진행을 하고요. 지금 이 물건 아까 제가 전라북도 부안군 부안읍 봉덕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상가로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지금 저렇게 단층으로 나온 건물인데요. 자, 이 물건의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은 토지와 건물이 일괄로 나온 게 아니고요. 건물만 나온 물건입니다. 예, 보통 이렇게 지방에는 지상권 있는 건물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이 물건은 지금 등기가 다 되어 있는, 건물로는 등기가 다 되어 있는 물건이고요. 지상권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무래도 낙찰을 받으시면 법정 지상권이 성립될 여지가 좀 있고요. 이 물건의 평수는 저렇게 사무실과 샌드위치 가게로 해서 합해서 27.78, 예, 한 28평 정도 됩니다, 건물이. 그래서 반은 샌드위치 가게, 반은 사무실로 그렇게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사무실은 건설회사에서 보증금 1,000만 원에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 걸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샌드위치 가게는 보증금 1,000만 원에 월 30만 원에 세입자가 2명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두 분 다 후순위여가지고 선순위가 아니라서 낙찰 받으시는 분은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이 건물에 있는 빚은 다 이제 소멸이 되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법정지상권이 성립이 되는지에 대해서는 알아보시고 낙찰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위치라든지 가격대라든지, 가격이 지금 2천만 원이에요. 신건으로 나왔고 이 가격 자체가 너무 저렴하고 괜찮아서 유찰은 될 것 같지가 않습니다. 만약에 법정지상권이 성립이 된다면 2천만 원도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이제 하실 수가 있어서 예쁘고 위치도 좋고 아주 괜찮습니다. 필요하시면 한번 임장해 보시고 나름대로 권리 분석 다시 한번 하시고 입찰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이 물건 온 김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너무 예쁘고 괜찮아요. 여러분들 진짜 괜찮죠? 2천만 원. 왜냐하면 지방 쪽은 건물주와 땅 주인이 따로 있는 물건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법정지상권에 크게 이제 여러분들이 낙찰 받으셔도 문제가 되지 않는다면 정말 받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